오늘 진짜 뉴스 기사 하나를 보고 아, 진짜 너무 안타깝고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더 아, 뭔가 마음이 아팠던 것 같아요. 이번에 블랙탄 시바견이 제주도 여행을 오려다가 안 좋은 일을 뭐라고 표, 표현할 수 없는 일을 겪게 됐는데 <clears throat> 정말 탱이랑 너무 비슷한 모색이고 또 그런 성격인 애인 것 같아서 아, 이번 사건에 대해서 너무 정말 뭐 분노도 나고 아, 너무 안타깝기도 하고 일어나지 않았을 수 있는 일이 벌어졌다는 것 자체가 너무 슬프고 막 뭐라, 뭐라 표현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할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누군가는 이거를 알리고 조심을 해줬으면 좋겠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어, 이번 일은 누구도 잘못, 누구의 잘못도 아닌과 동시에 모두의 잘못이었다고 생각해요. 사랑하는 반려견을 잃은 보호자님이 에게는 이렇게 말하면은 너무 속상하고 사실 해서는 안 되는 말이지만 그래도 저는 어쨌든 사고가 일어났고 이걸 재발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 다 같이 주의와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찍기로 결정했습니다. 일단은 기사를 한번 더 확인해 보면은 비행기 화물칸에 탔던 반려견 아이가 어, 폐사했다고 합니다. 제보자분께서는 화물칸 온도조절 장치가 없다는 거를 사전에 안내받지 못했다고, 어, 칠 킬로그램 이상은 수화물로 위탁해야 된다는 안내에 따라서 어, 호흡을 가능한 입마개를 채우고 공기가 통하는 이동장을 넣었다고, 김포공항에 도착했을 때, 아, 제주에서 김포로 돌아올 때 일어난 일이군요. 갈 때는 그래도 괜찮았었던 것 같습니다. 김포공항에 도착했을 때 이동장에서 꺼낸 반려견은 의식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익었어요. 이동장 자체가 엄청 온도가 올라가고 혀도 처져 있었고 몸도 다 젖어 있었고, 동물병원에 도착해서 측정한 온도가 사십이 점 팔 도였고 열사병에 의한 다발성 장기손상으로 결국 폐사했다고 합니다. 항공사에서는 위탁 운송하면 건강에 좋지 않으니 혹서기에는 어, 좀 피해라 라는 경고 문구가 있다고 주장하고 있고요. 항공기마다 어, 온도 조절 기능이 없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듣지 못했다고 보호자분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는 화물칸에 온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 없다를 사실 항공사 측에서 이 위탁 맡길 때 해당 기종이 온도 조절 장치가 없을 수도 있는데 확인해 보셨냐, 거기에 대한 동의를 하냐, 보호자들이 한 번 더 확인하고 체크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면 되지 않을까. 저희가 예약한, 예매한 비행기에 대한 온도 조절 장치가 있는가 저희는 한 번 더 확인하긴 했었어요. 근데 어, 당연히 있을 거라고 모두 생각했기 때문에 어, 보호자님도 저는 충분히 이해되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온도 조절 장치가 있는 거를 꼭 보호자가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하다. 그리고 한 번 더 주의와 경고가 필요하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안전을 위해서 입마개를 채우신 것 같은데, 케이지 안에 넣는데 왜 입마개를 채웠냐. 이 메쉬망을 뜯어서 탈출할 수 있는 아이다. 그렇기 때문에 입마개를 채우신 것 같아요. 시바견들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생존 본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살고자 하려면은 진짜로 벽도 뜯어먹고 탈출할 수 있는 애들이었기 때문에 어, 아마 입마개를 채우신 것 같아요. 입마개를 채웠다고 해서 호흡이 힘드냐? 저는 조금 불편할 수 있어도 그거의 문제는 아닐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해서 입마개 하면은 좀 숨쉬기 힘들 수 있는데 이거 괜찮으시겠냐라고 물어본 거는 어, 저는 그건 크게 그게 문제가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공기가 통하는 이동장에 넣었다고 하는데 사실 공기가 통하지 않는 이동장은 없습니다. 이, 하, 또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 보호자님이 사용했던 케이지를 찾아서 검색해서 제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근데 이거를 말씀드리면 사실 업체에 피해가 갈까봐 좀 말씀, 말씀드리기 조심스럽긴 한데 어쨌든 저는 공익 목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요. 이 제품이 좋다 나쁘다 어, 그런 식의 표현은 아닙니다. 이 케이지를 보시면은 어, 굉장히 실용적이게 보여요. 앞 이렇게 메쉬망도 있고 위에도 열리고 어, 입구와 천장을 막을 수 있는 튼튼한 덮개가 생겨서 비행기 여행 시 위탁 수화물로 탑승이 가능해졌습니다 라는 거를 이제 광고 키워드로 쓰고 계시고 있습니다. 잘 제품을 설계하시고 만드신 것 같습니다. 문제가 구멍이 사이드에 여덟 개씩 뚫려 있는데 이건 너무 적습니다. 이건 너무 좁아요. 앞이랑 위가 통기할 수 있게 됐을 때 저 정도 뚫려 있는 거는 괜찮다 싶은데 앞에를 덮개로 닫고 위에를 덮개로 닫으면은 이거는 사실 진짜 반려견이 있기 힘든 구조라고 생각해요. 일반적인 반려견이라고 하면은 앞이 무조건 뚫려 있어야 됩니다. 앞이 덮개로 닫혀 있고 위에가 덮개로 닫혀 있고 어, 통기성이 좀 부족한 가방인 것 같아요. 양 사이드의 면이 절반 이상은 열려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 이런 상황을 다 대비를 하고 만들 수는 없어요. 그럼 어떤 제품도 만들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정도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어, 이 업체가 잘못이다 라고 사실 이야기하긴 어려운데 그래도 덮개는 좀 주의 문구를 줬으면 좋겠다.
결국에는 조심해야 되는 거는 보호자가 조심하는 게 맞습니다. 조금의 경고 문구나 설명서 같은 데라도 뭐 그런 사용시 유의사항 같은 게 있으면은 설명서 같은 데라도 뭐 사실 제주도에서 김포 오는 이 시간이 한 시간도 한 시간 남짓이잖아요. 그러니까 안에는 어 그냥 더웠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이거는 어 동물병원에서 측정한 체온이 사십이 점 팔이면은 지난번에 저희가 여우 쟀을 때의 온도거든요. 여우가 햇볕에, 태양볕에 누워있을 때 온도가 사십 도 넘었었거든요. 아, 물론 이게 저희는 겉에만 측정했으니까 뭐 정확하진 않은데 어쨌든 얼마나 더웠으면은 이런 일이 생겼을까 참 안타깝기도 하고, 누구만의 잘못이다라고 이야기하기 힘든 일이었고, 아, 나에게도 일어날 수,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고 우리 주변에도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사고이기 때문에 아, 이번 영상을 그, 준비하게 됐고요. 다시는 이런 일이 안 벌어졌으면 좋겠습니다.